우리가 부자가 되는 방법은 많이 있을 텐데요. 오늘은 월급 중에서 30만 원으로 부자가 되는 주식투자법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보험개발원이 국내의 그 생명보험 가입자를 대상으로 평균 수명을 측정해서 기재한 제10회 경험 생명표 개정을 올 초에 발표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여성의 평균 수명은 90.7세, 남성 평균 수명은 86.3세입니다. 5년 전에 작성된 제9회 경험 생명표보다 여자는 2.2세, 남자는 2.8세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어느덧 우리 대한민국도 평균 수명 90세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연금 준비의 중요성은 시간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면 월급 30만 원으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뭘까요? 바로 투자 기간입니다. 투자 기간을 길게 가져가면 여러분도 30만 원만 매달 적금식으로 주식을 산다고 한다면 정말 기대 이상의 큰 노후 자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는 자료가 매월 30만 원씩 주식 투자했을 때 연 수익률을 12% 가정한 것입니다. 5년이 지나니까요, 2,474만 원이 되고요. 10년이 되면 6,970만 원이 됩니다. 15년 동안 투자를 하니까 1억 5,137만 원이 되고요. 20년 동안 투자했더니 2억 9,974만 원이 됩니다. 자, 제가 앞서서 시간, 투자 기간에 따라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만약에 젊은 시절부터 30만 원씩 매달 투자를 한 사람이 있다면 30년이 지났을 때는요, 10억 5,897만 원이 됩니다. 매달 30만 원 가지고 30년 투자해서 노후자금 10억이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앞서서 30만 원으로 부자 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문제는 30년이라는 기간이 투입이 돼야 복리 효과가 제대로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매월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목돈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여금, 보너스 이런 식으로 1년에 한 번 정도 급여 외 어떤 수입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때 그 돈으로 무엇을 할까 고민하시겠지만 이제 투자의 세계에 들어오셨으니 그 목돈을 거치식 투자로 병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다니던 직장에서 매출이 그 해에 늘어서 연말 보너스로 500만 원을 받았다라고 상상을 해봅니다. 보여드리는 이 자료가 연수익률 12%일 때 500만 원을 거치식으로 투자한 결과입니다. 5년이 지나니까요, 881만 원이 되고 10년 지나면 1552만 원이 되고요. 20년이 지나니까 4,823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30년이 지나니까요, 500만 원 투자했던 돈이 무려 1억 4,979만 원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매월 30만 원씩 30년 투자해서 10억이 만들어지고 또 500만 원이 목돈이 생겨서 거치식으로 30년 투자했더니 1억 5천만 원 정도가 생기니까요. 11억 5천만 원이면 30년 직장 생활하고 나서 내 노후 자금으로 쓸만하지 않을까요? 이 정도 금액이면요. 정말 많은 투자금이 필요한 게 아니라 단 30만 원과 목돈 500만 원으로 11억 5천만 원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저는 이 세 종목을 추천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 에이스 미국 나스닥 100 ETF, 두 번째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또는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4 플러스, 세 번째는요, 에이스 미국 빅테크 탑7 플러스입니다. 이 세 종목을 꾸준하게 투자하신다면 연수익률 12% 이상은 달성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그 영원한 강자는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현재 세계 최고 1위, 시가총액 1위 기업이 엔비디아였죠, 최근에. 자, 과연 이 엔비디아가 10년 후, 20년 후에도 시가총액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을까요? 아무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가 1등이 되든 상관없이 1등부터 10등까지 골고루 투자하는 미국 테크top 10, 미국 빅테크 탑 7 이런 ETF를 매수하는 사람이 언제나 승자가 되는 겁니다. 제가 자주 언급했던 방법은 바로 국내 상장 미국 ETF를 연금저축 펀드와 ISA 계좌에서 매수하면 세금 혜택도 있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인 투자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95%가 망하고 단 5%만 성공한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정말 거친 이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첫 번째, 시장을 이기려 하는 대신 시장 자체에 투자합니다. 두 번째, 언제 사고 팔까 타이밍을 맞추는 대신 시간, 그냥 타임에 투자합니다. 세 번째, 잦은 매매로 수수료를 지불하는 대신에 장기 보유를 통해 자산의 크기를 키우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지킨다면 누구나 월급 30만 원으로 10억 노후 자산을 만드는 부자가 되지 않을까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